안녕하세요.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. 상락수 차가버섯 백구십 명의 희망의 소식. 오늘의 이야기는요, 서울에 사시는 육십사 세 여성분의 이야기예요. 이분은 대장암으로 수술을 받으셨고 이어진 항암치료, 하지만 폐 전이가 진행이 되었고 또다시 항암치료를 계속 받았으나 간으로 전이가 되셨어요. 결국 항암치료를 중단하고 자연치유와 함께 대장암을 완치 극복하신 사연입니다. 평소 건강히 잘 지내시던 환우분은요, 해외여행 중에 배가 더부룩하고 통증과 함께 피가 섞인 변을 보셨어요. 이때 환우분은 대장암이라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체질 때문인 것으로 생각을 하셨습니다. 이 증상은 얼마 후 없어졌는데요. 몇 개월이 지난 후 계속 옆구리에 통증이 나타나 진통제 등을 복용했음에도 나아지지 않아서 병원에서 검사를 해본 결과 S결장 부위에 암이 발견되었고 최종 대장암으로 판정받았습니다. 대장암 판정을 받고 수술을 받은 후 육 개월 동안 항암 치료를 받으셨어요. 하지만 일 년 후 폐로 전이되어 흉강경으로 일 센티미터 암을 제거를 하고 다시 육 개월간 항암 치료를 받으셨으나 이 개월 후에 간으로 전이되어서 이 부분 역시 수술을 받으셨습니다. 간암 수술을 마친 후 몸 안에 남아있을 암을 제거하기 위해 다시 항암 치료를 육 개월 하자는 병원의 이야기에 환우분은 더 이상 항암 치료는 의미가 없고 암을 극복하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 본인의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셨어요. 참고로 이분의 자녀분의 조언도 큰 몫을 차지했는데 아드님이 대학교 교수님이시고요, 며느님이 소아과 의사선생님이셨습니다. 자연치유를 위해 공기 좋은 산속에서 생활하길 원하셔서 경기도 가평으로 가셔서 본격적인 자연치유를 시작을 하셨어요. 항암치료를 하지 않으셨지만 정기적으로 병원에서 혈액검사, 엑스레이 및 씨티 검사 등을 계속 받아오셨고요. 결국 자연치유 노력의 결과로 지금까지 재발 전이 없이 건강히 잘 생활하고 계십니다. 자연치유력을 높이기 위해서 경기 가평의 산속에 있는 사찰에서 생활하시며 좋은 물을 마시고 하루 세 끼를 시간에 맞춰 대장암에 좋은 음식들로 채식 위주와 버섯 등 자연식 사찰 음식으로 식사를 하셨습니다. 또한 몸에 부족할 수도 있는 비타민 등을 보충하기 위해서 건강보조식품들도 복용을 하셨어요. 그리고 매일매일 강도 높게 땀이 흐를 정도의 걷기 운동, 즉 파워워킹을 하셨습니다. 식사와 운동 시간 외에는요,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일거리를 찾아서 움직이셨다고 해요.
이분의 말씀에 의하면 여러 환우분들, 우리 암 환자들은 긍정적인 생각으로 희망을 가지고 꾸준히 최선을 다해 살다 보면 반드시 암으로부터 자유로운 완치의 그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. 이 말씀을 전해주셨어요. 상락수차가버섯에서 전해드리는 희망의 소식들은 제품과 무관한 그분들이 걸어온 실제 이야기들입니다. 긍정과 희망의 소식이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되길 원합니다.